그렇죠. 사람을 껴야지만이 내가 잘 될 수 있어. 그리고 양띠들이 이제 밑에서 받쳐주는 걸 좋아해. 얘를 밟고선 내가 조금 띄워줘야 돼. 왜냐면은 허풍기가 이게 이 가오다시가 엄청 강하거든, 양띠들은. 그렇기 때문에 나보다 밑에 있는 사람이 내 옆에 있어야 돼. 그래야 내가 더 돋보일 수 있고 뜰 수 있거든. 안녕하세요. 서울에서 신령님을 모시고 가고 있는 화명신당입니다.
반갑습니다.
네.
자, 오늘은 미리 보는 신년운세 2023년 계묘년 양띠 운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 건데, 양띠 운세 2023년 양띠 운세를 알아보기에 앞서 2022년에는 좀 어떻게 보내왔고 이분들의 양띠분들의 성향은 어떨지 알아보고 2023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 양띠는 할 말이 너무 많아.
말씀을 주세요.
<laughs> 일단 양띠는 보통 한 가지의 성향이 제일 뚜렷하게 나타납니다. 그리고 공통점들도 무지하게 많아요. 제발 좀 고집 좀 버려.
고집을 버려라.
남들이 아무리 얘기해도 지 말이 옳아. 그러다 보니까 다른 사람 말을 안 듣는다는 건 아니야. 듣긴 들어. 듣긴 듣는데 내가 말한 게 정답이고 내가 얘기하는 게 탑이야. 양띠들 고집 세지, 누구 말도 잘 들으려고 하지 않지. 그 양띠들 간에 서로 경쟁도 엄청 강하지.
그러면 이분들 주변에 사람이 별로 없을 것 같아요.
주위에 사람이 많지 않습니다. 왜냐면은 나는 성격이 좋아서 비율을 잘 맞춘다라고 하지만 절대 양띠들은 비율을 잘 못 맞춰요. 내 고집, 내 말이 곧 답. 그리고 내 위에 사람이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 내 기준점을 내 이 상위권에 나로 기준점을 두고 있어. 그렇기 때문에 나보다 조금 잘난 사람 인정은 하지. 인정은 하는데 내 위에 절대 올리지는 않습니다. 이 양띠는. 이게 양띠의 성향이에요.
네.
네.
그 다음이요.
아, 그 다음에 이제 내년에 양띠를 보면 내가 무언가를 하든 안 하든 시작을 하든 안 하든 누구 하나 옆에 껴야 돼, 이제는.
주변에 사람을 껴야 된다는 거예요.
그렇죠. 사람을 껴야지만이 내가 잘 될 수 있어. 그리고 양띠들이 이제 밑에서 받쳐주는 걸 좋아해. 얘를 밟고선 내가 조금 띄워줘야 돼. 왜냐면은 허풍기가 이게 이 가오다시가 엄청 강하거든, 양띠들은. 그렇기 때문에 나보다 밑에 있는 사람이 내 옆에 있어야 돼. 그래야 내가 더 돋보일 수 있고 뜰 수 있거든. 이 사람으로 내 밑에 사람을 두는 순간에 내가 돋보이기 때문에 옆에 사람을 자꾸 하나 두자라고 그래요. 둬야지만 내가 돋보여.
근데 그런 사람이 들어올까요?
아, 만들어야지.
아, 본인이 직접 만들어야 돼요.
만들어야 돼요. 왜냐면은 나보다 더 높은 사람을 절대 위에 놓지 않는다고 했잖아요. 이 사람들은. 내 밑에 사람들은 많아. 근데 이 밑에 사람들하고 또 어울리기는 싫어. 그 라인에 들고 싶진 않아. 왜냐면 어깨뽕은 이만큼 서 있거든, 양띠들은. 그렇기 때문에 내 허풍기와 내 가오다시를 지키고 내년에 좀 쓰고 싶다라고 하면은 나보다 밑에 있는 사람들 마음에 안 들어도 조금 두세요. 그래야 내가 더 돋보여요. 내년에는.
이해했습니다.
네.
자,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.
안녕!